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대구에프씨 승리의 함성 장내아나운서 박정일입니다. 올 한해도 여러분들과 함께 또 대팍에서 응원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. 이월 십구일 개막전 때 여러분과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, 팬 여러분. 대구에프씨의 새로운 리포터 이채연입니다. 이천이십이 시즌에 팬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뵐 수 있어서 정말 기쁜데요. 앞으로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대구에프씨 치어리더 김유나,
박세아입니다.
올해 대구에프씨에 합류하게 되었는데요. 팬 여러분들과 즐거운 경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구에프씨
화이팅! 감사합니다.
대팍에서 만나요.
헤이. 헤이.